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도재요. 오늘 제가 해볼 게임은 TERRORO. 유명 틱토커의 여친이랑 동거를 하면서 일상생활을 하는 게임인데 여자친구의 은밀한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으익님이 번역을 해주셨고요. 번역해주신 으익님 감사합니다. 자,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시작해보자.
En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que me levanté y me preparé algo fresquito.
네?
Me apetecía un helado de vainilla, así que abrí una vaina, la dejé uno, Entonces le puse azúcar con azúcar y agua y lo dejé cociendo hasta que cogió cuerpo.
이거는 틱톡이 아니라 유튜브 아니에요 이거? 틱톡 아닌데? <laughs> 뭐야 이게?
Dejé que se enfriaran ambas cosas y las pasé a un recipiente.
어, 오, 역시 유명 틱토커 집이라 그런지 집이 되게 좋아요.
Le eché un poco de leche en polvo y lo bien. Entonces batí la nata para montar en mi... En Madrid.
아, 이거 끌 수도 있구나. 어, 뭐야? 이건 뭐지? 아, 사십이, 사십일, 사십? 이게 뭐지?
En Madrid hace ahora...
일단 티비 끄고. 오, 되게 좋은데? 가보자. 아, 여친, 여친님, 어, 우- 저희, 어, 뭐야?
Pablo, estoy preparando la cena. Ya casi voy a terminar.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
아, 이번 틱톡 되게 대박 날 거래. 어, 마무리할 동안 식탁 좀 차려달라고 합니다. 식탁 차리기, 콜라, 뭐 등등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안 잡히는데요? 저기요? 아, 우클릭으로 잡아야 돼요, 이거? 아, 이렇게. 자, 끝났어요. 어. 자기 오늘 저녁은 뭐예요? 음, 스파게티구나. 음. 어우, 맛있다. 어, 어, 어우, 맛있어. 아, 아, 유명 틱토커가 해주는 스파게티라 그런지, 아유, 맛있네. 근데 뭘로 먹는 거야? 우리? 뭐, 입, 입으로만 먹어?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뭐야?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음, 맛있다.
Gracias, Pablo, te quiero.
어, 나, 나, 나도 사랑해.
Bueno, tengo algo de sueño, voy a subir a acostarme.
어.
Tú deberías hacer lo mismo, se está haciendo tarde.
좋아, 자러 갑시다. 근데 뒤처리는 안 해? 뒤처리 안 해? 양치하고 잘 거지? 자기 안경은 벗고 자야지. 그 안경테 눌리면 되게 불편하단 말이야. 나중에 불편해진다고.
En Madrid hace ahora un calor horrible y hoy no me podía dormir, así
네, 다음. 어, 이 물리법칙이 좀 이상하네. 뭐야. 어, 자기야. 어.
Estoy preparando la cena, ya casi voy a terminar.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Me ayudas a
이번에도 대박 날 거야? 오늘 마무리할 식탁을 또 차려봅시다. 오늘은 우리 자기가 무슨 저녁을 해줄까? 무슨 저녁을 해줄까?
유명 틱토커의 저녁은 무엇일까? 또 오늘은 뭘 먹, 먹을까? 어, 뭐야? 똑같은 음식 연속으로 먹진 않거든? 아, 그래도 한번 참고 먹어볼게. 유명 틱토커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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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아, 맛있다. 아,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어, 아씨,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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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어. 어, 어, 고마워, 파블로, 사랑해.
Gracias, Pablo, te quiero. Bueno, tengo algo de sueño. Voy a subir a acostarme.
어,
Tú deberías hacer lo mismo. Se está haciendo tarde.
어, 그래, 어. 근데 나는 뭐야? 나는 직업이 뭐야? 난 백수야? 뭐야? 자기야, 나는 백수야? 어? 우리 자기 내가 꼬장을 부려도, 내가 꼬장을 부려도 이렇게, 어? 다 용서해주고, 꼬장을 이렇게 부려주는데 용서도 해주고, 맞지? 어? 이 샴페인 한번 따면서 우리 저녁을 좀 맞이할까? 어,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기 맞네? 창문이 왜 열리지? 양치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 자기야, 그냥 잘 거야, 바로? 그래. 이번에도 안경테 그냥 눌리든 말든 상관없이 그냥 자는 거네. 어허. 어? 뭐야, 이거? 어둠을 끌어들이려면 빛을 파괴해야 된다고 하네요. 어, 뭐 이런 게 있네요. 음. 어, 자기야. 어.
Estoy preparando la cena. Ya casi voy a terminar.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
아, 왜 또, 자기야, 뭐 똑같은 말만 해. 왜? 뭐야? 자기야, 이거, 이거 뭐야? 오늘도 똑같이 스파게티야, 설마? 약간 생김새가 보니까 뭐 스파게티 같기도 한데, 어, 자기야, 나 스파게티 말고 다른 거 먹고 싶어. 나 김치찌개 먹고 싶어. 나 한국인이야. <laughs> 한국인은 김치에 밥, 마, 밥 말아 먹어야 돼. 김치찌개에. 어, 김치찌개에 밥 말아 먹어야 된다고. 아이고. 어, 자기야, 이번엔 김치찌개. 아, 아, 아니네. 아니, 씨, 무슨 스파게티가 사골도 아니고, 씨. 아, 아, 아씨, 맛있다. 아씨, 겁나 맛있네. 아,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어, 맛있어. 어, 자기야.
Gracias, Pablo, te quiero. Bueno, tengo algo de sueño.
어, 어. 아.
Voy a subir a acostarme. Tú también has hecho lo mismo.
자기야, 씨, 자기는 이거, 뭐야. 자기는 다 먹지도 않았네, 이거. 다 먹지도 않고 나만 먹인 거였네, 이거. 어? 나만 먹이고 이렇게 많이 하고 이게 무슨 사골국도 아니고. 어디 있어? 야, 후라이팬 들어. 싸우자. 문 열어. 씨. 오늘 각방 써. 오늘 각방 써. 나 거기서 안 잘 거야. 아니, 무슨 집구석이 문이 다 잠겨있냐? <laughs> 이놈의 집구석 부부방밖에 문이 안 열려있어. 자라. 오늘은 각방이야. 똑같은 날. 오늘도 저녁은 스파게티인가?
Pablo, te estoy preparando la cena.
어, 그래.
Ya casi voy a terminar. Este TikTok va a ser un éxito.
오늘도 틱톡이 대박 날 거라는 우리 아내.
¿Me ayudas a poner la mesa mientras lo termino?
아니지, 내 여친. 오늘은 또 뭘까? 어, 어디서 많이 맡아본 냄새인데. 어제도 맡아본 냄새인데. 어, 어제도 먹었던 것 같은데. <laughs> 에, 오늘도 그건가? 사골게티, 사골게티. 개 같은 거, 거지 같은 거. 자기야, 오늘도 야발 스파게티네. 또. 또 스파게티야. 나 김치찌개 먹고 싶다고. <laughs> 아, 나 김치찌개 먹고 싶어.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Te gusta lo que te he preparado, Pablo?
내가 준비한 거 맛있어, 파블로? 마음에 쏙 드는 요리는 아니지만.
Oh, la próxima vez me esforzaré más.
아, 그래. 다음엔 더 노력할게. 그래.
Bueno, de sueño.
아, 노력 말고 좀, 아니, 스파게티를 노력하지 말고 다른 음식을 만들어 봐.
Voy a subir a acostarme. Lo mismo. Haciendo tarde.
<laughs> 다른 음식을 만들어 봐. 틱토커라면서. 아니, 스파게티 장인이야? 뭐지? 요리 틱토커라면서 스파게티만 주구장창 먹고 지는 다 안 먹고. 어, 어, 본인은 다 안 먹고. 하, 오늘도 각방을 써야 되겠군. 자기야, 오늘 각방 써. 뭐야 이거. 어, 상호작용이 되네요? 희한하네. 근데 왜 이거만 돼? 로로와 대화하기 열두 시. 근데 아침이네? 이렇게 된 거는 처음인데? 오씨, 놀래라. 뭐야? 뭔 소리야? Hello?
누가 숨을 이렇게 깊게 들이킵니까? 말을 하세요, 저기요. 여보세요? 말을 해요. 선생님? 뭐야? 이게 뭐지? 장난전화를 요즘 이런 식으로 하나? 로로? 내 여친 이름이 로로였구나. 로로? 로로? 뭐해?
Dime, Pablo.
무슨 일이야, 파블로? 슬슬 질리도록 먹어서 죽을 것 같은데. 어, 뭐야?
Qué atrevido, señorito Pablo.
파블로 도르니 대단하네요. 히히.
Anda, ayúdame a preparar la mesa.
자, 식탁 차리는 것 좀 도와줘.
La comida que te he preparado hoy te va a encantar.
오늘 준비한 음식은 엄청 마음에 들 거라고? 나 기대해도 되냐? 맛있는 거 주겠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김치찌개에 돼지고기 잔뜩 들어간 거 그걸로 주겠지? 나 기대한다. 또 그 사골게티 또 그거 주면은 나 진짜 화내. 자기야, 콜라로 맞아본 적 없지? 자기야, 뭐야 이번엔? 뭐야 이거? 아, 뭔가 좀 더 시뻘개진 것 같기도 하고. 자기야, 자기야? 아니, 아, 사골게티 씨부레. <laughs> 아, 이씨, 야, 이씨. 와, 화장실 갈 때 순대가 돼서 나오겠네 아주 그냥. 뭐야? 어? 뭔 소리야? 뭐야 이 점 두 개? 뭐야? 와! 씨! 아씨, 뭐야 이거? 어, 뛸 수가 없어요. 아씨, 아, 놀래라. 뭔 소리야? 자기야? 자기 없는데? 자기야? 문 열린다. 여기 뭐지? 어, 콜라? 시스템이 사용 중입니다. 시스템이 사용 중입니다. 패스워드 로로. 로로의 패스워드가 뭘까? 페이페이뱅크? 어... 로로.
잘못된 비밀번호? 어, 비밀번호 같은 거를 좀 할 수 있나 본데? 잠시만. 좀 찾아볼까? 보자. 와, 씨!
Perdona, Pablo, no quería despertarte.
뭐야? 미안해, 파블로. 깨우려던 게 아니었어. 괜찮아? 틱톡 때문에 날 깨운 게 이번이 처음도 아니잖아. 아닌데, 처음인데요? <laughs> 아, 틱톡을 찍다가 실수로 컵을 떨어뜨렸어.
Estaba preparando un TikTok y sin querer se cayó.
그냥 컵이구나. 다시 침대로 갈게.
Gracias, Pablo, te quiero.
예. 아, 아 근데 자기야, 자기야, 그 가기 전에 그 아까 보니까 통장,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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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장 비밀번호 이런 게 좀 있던데 혹시 비밀번호가 뭘까? 일, 이, 삼, 사. 역시 비밀번호의 국룰 공공공공. 이것도 아니네. TERRORO 꽤, 우리 로로 꽤 꼼꼼한 친구구나. 내 여친 꼼꼼하네. 다시 자러 갑시다. 세 시 육 분. 아, 우리 자기가 톡 찍는다고 새벽부터 유리를 깨부숴 먹어가지고 뭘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아직 미완성 게임이었던 건가? 어, 자기야. 자기야, 좋은 아침이야. 자기야, 좋은 아침. 자기야? 자기야, 무슨 일이야, 파블로?
Dime, Pablo.
오늘 저녁은 케밥을 먹고 싶어. 어?
¡Qué atrevido, señorito Pablo!
파블로 도련님 대담하시네요. 히히히. 이게 무슨 소릴까? 음, 나 캐.
Anda, ayúdame a preparar la mesa.
나 식탁 차리는 거 좀 도와줘.
La comida que te he preparado hoy te va a encantar.
그래봤자 또, 또 스파게티 줄 거잖아. 나 안 속아. 두 번은 안 속지. 이게 뭐야. 아, 저 떨어지는 컵처럼 나의 사랑도 떨어져가는 것 같다. 개 같은 거. 자, 또겠지. 또 스파게티겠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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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스파게티네. 자기야, 한국 음식으로 먹자. 어때? 어, 뭐야. 이번엔 또 뭐야? 어? 이거 또 그거 나올 거 아니야. 야, 빠세. 안 나오네. 하나, 둘, 셋. 찬! 와!
아이씨, 놀래라. 아이씨. 자기야, 뭐하고 있어? 혼자 기, 돼지김치찌개 끓여 먹다가 걸린 거야? 뭐, 뭐라도 또 깨부셔서 먹었어? 혼자 돼지김치찌개 먹었지. 자기 그러면 안 돼. 나, 나한테 막 어, 스파게티 막 주고 삼, 사 일 동안 막 스파게티 주고 그러면서 왜 본인만 돼지 김치찌개 먹으려 그래. 자기야, 혹시 고기 좀만 줄 수 있어? 어이씨, 놀래라.
Perdona, Pablo, no quería despertar.
어, 이 시간에 틱톡을 찍는 게 믿을 수가 없네.
Vuelve a la cama, te prometo que no haré más ruido.
더 이상 소리 안 낼게, 약속해.
Termino este TikTok y subo a dormir contigo.
어, 자기 집착이 심해. 좋은 게 아니야. 소셜미디어에 요리 영상 올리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안 하잖아. 뭐야.
Pablo, eso no es así. Yo a ti te quiero, pero sabes que soy feliz haciendo TikToks y cocinando para ti.
어, 이, 이 지긋지긋한 것도 이제 끝이야.
No, Pablo, no te vayas.
안 돼, 파블로 가지마. 집에서 나가기. 그러니까 왜 스파게티만 줬어? 돼지김치찌개 줬으면은 떠날 일도 없었잖아. 너랑 나랑 이제 끝이야. 돼지김치찌개를 줬어야지. 그러니까 씨. 오! 오! 씨. 어? 아니 요리 틱토커라고 아주 그냥 밀대로 그냥 나를 밀어주길라 하네? 오호. 뭐야 이게? 어, 나 끌려간다. 어, 자기야. 나 어지러워. 뭐야? 얼씨구? 털썩. 아, 어? 마이크, 마이크?
Ahora mismo voy, Pablo.
자기야. 김치찌개, 자기야. 자기야, 스파게티 말고 김치찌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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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씨구. 어이, 어이, 어이.
Ahora mismo voy.
자기야. 자기야.
Ahora mismo voy, Pablo.
자기야. 어, 김치찌개. 자기야, 밥 줘. 김치찌개. <laughs>
Ahora mismo voy, Pablo.
자기야? 자기야? 김치찌개지? 어, 뭐야?
Te he traído algo de comer, cariño.
김치찌개지? 어?
이거 지금 먹으라고. 아유, 씨. 이, 이거 완전, 어, 그, 돼지밥이었네, 이거. 아유. 어, 이게 뭐야, 이거 왜 깨져? 아유, 돼지밥이었네. 이거 아까 그거지. 뭐, 하여튼 뭐, 뭐, 어둠, 어둠을 어쩌고 저쩌고 했던 거.
Ahora
자기야, 어,
te he traído algo de comer, cariño.
이렇게? 어! 부셔졌어. 자기야!
Ahora mismo voy, Pablo.
자기야, 부서졌어, 이거.
Ahora mismo voy, Pablo.
자기야? 뭐 도움될 만한 거 없어? 여기 뭐 이거밖에 없어?
Ahora mismo voy, Pablo.
응, 자기야.
Oh, vaya, parece que se ha vuelto a fundir la bombilla.
어, 뭐야? 그냥 접시를 막 부수네?
Por suerte tengo una bombilla casera hecha con mis propias manos.
자기야?
Jijijijiji.
자기야! 그 내가 말했지. 자기야. 오! 오! 어이? 원래? 자기야. 그러니까 내가 김치찌개 먹고 싶다 했었잖아? <laughs> 오! 경찰 부르기. 야, 이 층, 이 층에 저기 있었죠? 내가 돼지 김치찌개 먹고 싶다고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 그 소박한 소원 한번 안 말해주고 안 들려주고 안 들어주고 겨우 돼지 김치찌개 하나였는데 그것만 아니었으면 이런 일 없었잖아. 야, 일일이 신고해. 야, 저기요, 경찰이죠. 제 아내가 스파게티에 미쳐가지고 스파게티만 먹이거든요. 어, 뭐야? 어? 오!
Pablo, no te vayas.
어, 어, 이제, 아, 아, 저, 저기요, 저기요? 어, 저기요? 어?
Pablo.
어, 자기야, 어, 우리 화목했잖아, 그지? 잠시만. 자기야? 아씨, 문 잠겼네. 자기야? 자기 어디 있어? 아, 씨, 저기 있네. 자기야, 잠시만.
Pablo, vuelve aquí.
야, 여기 창문 열려 있었어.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창문 열려 있었지. 자기야, 저리 가. 자기야, 우린 이제 끝이야. 어, 아이고, 씨, 어, 어.
어휴, 개 같은 거. 뭐야 이거. 이거나 먹어라 이씨. 아우. 경찰 신고했으니까 이제 가, 가면 되겠지? 어디로 가지 근데? 옆집, 옆집. 아, 옆집이 아니네? 어. 내 와이프가 오 일 내내 아니지. 오 일 그 이상으로 스파게티만 먹였어요. 이거 정상 창작 가능하잖아. 어, 왔어. 왜 왔어 근데? 아, 어? <laughs> 그냥 가자. 그냥 가면 어떻게 되는데? 그냥 가면 안 되는 건가? 어, 아, 뭐야. 뭐, 뭐, 막혔네? 경찰 아저씨? 오! 경, 경, 어?
Sube al coche, Pablo. Tienes que preparar la mesa.
왜 자기가 거기서 나와? 자기? 어, 뭐야? 아니, 자기? 원래? 와, 뭐야 저거. 닭발이야? <laughs> 나한테 줬었던 게 저런 것들이었던 거잖아. 겁나 나빴어. 나가기. 오!
¿A dónde te crees que vas?
자, 이렇게 게임이 끝났어요. 나 스파게티만 먹고 못 살 것 같아. 차라리 잘 된 것 같기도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